뭔데요 이거?
자, 거기서 움직이지 마세요. 이제 이게 상자랑 덫상자가 앞에서 보면 구별이 가는데 뒤에서 보면 구별이 안 간단 말이에요.
예. 예. 그쵸. 빨간색 아닌지 아닌지 모르지.
제가 랜덤하게 설치할 테니까 마플님이 덫상자라고 판단되는 거 위에다 마플 양털을 설치하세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
자, 양털 꺼내세요. 뒤도시고 덫상자 같은 거에 위에다가 설치하세요.
자세히 보면은 막 픽셀 다르고 그런 거 아니야?
내가 그런 거 있을까 해서 확인해봤는데 나는 모르겠거든? 있는 거면 그것도 인정한다.
제 시야에는 다 똑같아 보이네.
근데 나도 픽셀 하나하나가 다 같아 보이는데?
<laughs> 찍어야겠는데? 몇 개예요?
5개가 덫상자, 반이 덫상자인 거죠. 나 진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어.
늦게 왔다. 지그재그다 이거. 원래대로 가겠습니다.
오케이, 원래대로. 네, 넘어와 보세요.
어? 아, 어?
아, 지그재그로 수정한 거 3개였는데.
아! 아! 나름 근데 그 페이스는 맞았네?
예.
단 거꾸로였을 뿐.
두 개 여기 연속된 거 맞았어요, 여기.
<laughs> 아.
마블 기록은 2개죠. 네 양털 이대로 놔두고 애들 시켜야겠다.
양털이 마플이 선택한 대라고요?
아, 이거 약간 힌트 줄까? 그것도 재밌겠는데? 운터님, 마플이 몇 개 맞췄는지 알려줄게요. 2개 맞췄어요.
아, 그걸 말해도 되나?
아, 그냥 원래 안 알려주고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서.
아, 진짜 굴벌이 없나? 이 뒤에
진짜 그냥 찍는 거야.
됐다!
맞아요, 이거?
자, 두 개 있다! 이거야!
수정할 기회 드립니다. 그냥 가나요? 수정하시나요?
그냥 가겠습니다!
바로 확인하거든요. 넘어오세요. 상자의 쇠 부분이 빨간 게 덫상자예요. 요거 2개 맞췄고 나머지 다 틀렸습니다.
이거
마플이 맞힌 2개는 요 2개였어요.
두 개면 뭐 마플하고 똑같으면 뭐.
마플하고 똑같아요.
이 가운데밖에 티가 안 나는구나.
이거 말고는 아마 내 알기로는 구별법이 없어.
개쓰레기 게임이네요.
네, 맞아요. 마플이 설치한 것 중에 2개가 정답이고요. 운터가 설치한 것 중에 2개가 정답입니다. 뭔 소린지 알겠지? 이 5개 중에 2개 정답이 있고 빨간 양털 5개 중에 2개 정답이 있고.
그러면 나는 마플이 선택 안 한 운터 거 두 개랑 이게 자동차 모양 같고 깔끔해.
<laughs> 자동, 그러네.
이쁘네.
바퀴야 이거?
<laughs> 어, 바퀴야.
바퀴가 빨간색이구나. 이쁘네. 생각하는 게 귀엽네.
아니, 모양 망가지는데 왜 위에 설치하면?
지금 모양 맞추기가 아니긴 해요.
어차피 모르잖아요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더 큰 힌트 드릴까요, 꾸몽님?
모양 맞춰야지. 예.
머리 좀 풀리게? 둘이 겹치는 거 있죠 지금. 운터 마플 동시에 선택한 거.
예.
둘 다 아니에요.
그러면은 여기서 선택해야지.
그럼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, 꾸몽님? 마플 답 중에 2개가 있다 그랬는데 여기 있는 마플 2개가 다 답이 아니에요. 여기 3개 중에 2개가 답이라는 거죠. 아, 이거 힌트 너무 줬다.
딴 애들도 줬어요?
마플은 생으로 했고 운터한테는 마플 2개 힌트 줬고 너한테는 다 주는 거예요 지금. <laughs> 꾸몽님 더 재밌게 가볼까요? 지금 하나 틀렸어요. 4개 맞았어요.
어?
꾸몽님 하나 틀렸어요. 하나. 여기서 지금 하나 틀렸다는 것 자체가 유추가 가능하거든요. 제가 드린 걸 뭐 3단 논법에 의해서 가능합니다 지금.
아, 그럼 얘는 두 개가 되는구나.
그렇죠. 이러면 꾸몽님 넘어오세요. 이러면 5개 다 정답이죠. 물론 다 알려주긴 했지만.
<laughs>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있어도 얘가 틀렸어도 하나 틀린 거잖아.
<laughs> 아, 그치? 얘네 2개가 다 맞는다는 전제가 있으니까 그렇게.
어, 그치.
아, 그러네. 선택지가 둘 중 하나였네. 근데 너도 오해해갖고 맞힌 것 같은데 그러면?
어, 근데 얘밖에 생각 안 했어, 또. <laughs>
<laughs> 와, 꼭 5개 다 맞췄다.
와, 나 개쩔어.
와, 힌트 없었다고 하자. 통화방 가서.
그래, 개쩐다.
<laughs>